커피는 어떻게 입맛에 맞으셨어요?
저 원래 옆에 카페 단골인데 오늘 여긴 처음이거든요. 근데 커피도 너무 맛있고 좋았어요.
이거 저희가 직접 구운 수제 쿠키인데 집 가서 한번 맛보세요.
네. 어, 감사합니다.
아, 오늘은 날씨에 비해 장사도 안 해. 형, 형규 씨
스, 스, 승환 씨.
왜 다른 카페에서 나와요? 현규 씨 우리 카페 단골이잖아요.
아니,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어요.
손에 있는 그거 옆집 카페 쿠키인데. 맞네. 다른 카페 생긴 거 맞아.
아니, 그냥 호기심에 한번 가봤어요.
아니요, 듣고 싶지 않아요, 현규 씨. 그냥 가주세요. 아, 그리고 저희 추억 다 가져가세요.
승환 씨, 이건 영수증이잖아요. 버려달라 그랬는데 안 버렸어요?
어떻게 버려요? 하나하나 다 소중한 우리 추억인데. 현규 씨는 우리 카페 브이아이피니까. 십일월 일일 아메리카노 two shot, 십일월 십구일 바닐라 라떼 시럽 추가, 십일월 이십일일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은 조금만요.
근데 어제 먹었던 한라봉 스무디는 안 찍혀 있네요?
당연히 안 찍히죠. 메뉴에 없는 거니까. 현규 씨만을 위한 특별한 메뉴였으니까요. 어!
어... 가게 앞에 왜 이렇게 소란스럽나 했더니 현규 씨, 이 사람이었어요? 삼 년 단골한테 케이크 서비스 하나 안 해준 사람이?
뭐? 네가 아무리 현규 씨 들쑤시고 호객행위해도 현규 씨 우리 카페 더 좋아해.
제가 충격적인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현규 씨 오늘 저희 카페에서 적립카드 만들었어요.
진, 진짜예요? 뭐예요? 말해봐요, 현규 씨 말해봐요. 왜 말을 못해? 진짜구나.
아니, 적립금 더블로 준다 그래가지고.
난 그것도 모르고 현규 씨 쿠폰엔 도장 두 개씩 찍었는데. 현...
음.
아, 형, 현규 씨.
보셨죠? 현규 씨 저런 사람이에요. 이제 그만 현규 씨 잊어요. 손님은 다른 손님으로 잊으란 말도 있잖아요.
사장님, 잘 먹었습니다.
예, 또 오세요.
원훈 씨?
아니에요, 사람 잘못 봤어요.
원훈 씨 카페 옮긴 거예요?
아니에요.
아니죠? 화장실만 쓰고 나온 거죠?
아니? 원훈 씨 어제 여기서 밤새 과제했어.
원훈 씨 아니잖아요. 거짓말이죠? 말해봐요. 왜 말을 못해요?
저한테는 이십사 시간 카페가 필요했다고요. 죽치고 앉아있어도 눈치 안 주는 그런 카페요.
제가 언제 그렇게 눈치를 줬다 그러세요?
기억 안 나요? 저 카페에서 혼자 공부하고 있었을 때 열한 시 마감인데 열 시부터 마감 준비하셨잖아요.
그, 그거 마감 준비하던 거 아니었어요.
테이블 위에 의자가 전부 올라가 있었다고요.
<laughs> 늦었어요.
몰랐어요.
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말할게요. 저한테 저번에 테라스 자리로 안내해 주셨잖아요. 그때 왜 그랬어요?
원우 씨 테라스 자리 좋아하시잖아요.
그날 미세먼지 나쁨이었어요. 사장님 나쁨.
몰랐어요. 원우 씨, 제가 지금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빨리 해드릴게요.
늦었어요. 저 복숭아 알러지 있어요.
몰랐어요.
늦었어요.
원우 씨 잠깐만, 손에 든 거 혹시 텀블러 세트예요?
아무것도 아니에요.
맞아요. 제가 줬어요. 그쪽이 그랬잖아요. 손님은 손님으로 잊으라고.
승환 씨, 제가 잘못 생각한 그 손 뭐예요? 승환 씨, 다른 단골 생긴 거예요?
현규 씨도 다른 카페 생겼잖아요.
이런 나쁜 사장. 단골이 장난이니?
장난 아니에요, 현규 씨.
혀, 그쪽이 현규 씨였구나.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이 텀블러 세트 승환 씨가 전해주래요.
승환 씨?
그 텀블러 특수 제작한 거라 세상에 하나뿐인 텀블러예요.
이걸 왜 저한테?
저한테 단골은 현규 씨 하나뿐이니까요.
승환 씨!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가득 채워줄 수 있나요?
흥! 아!
<laughs>